캄보디아에서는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고 쭈മ്리수어라고 인사합니다. 한번 서로 한번 인사해 보실래요? 쭈മ്리수어. 네, 쭈മ്리수어. 안녕하세요. 정말 만나서 반갑고 또 이 자리에서 선교 보고하는 시간을 허락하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양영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공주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아버지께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아버지의 고향이 바로 공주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어렸을 때 옛날에 하셨던 말씀이 그 무령왕릉에서 어렸을 때 뛰어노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50년대 아마 60년대 그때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어렸을 때부터 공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지 저도 참 익숙하고 편안한 곳이 이곳입니다. 저는 캄보디아에서 사역한 지 이제 9년이 되었습니다. 저와 저희 아내, 그리고 9살인 저희 서희, 그리고 7살 서은이 두 딸과 함께 캄보디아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의 첫째 딸이 80일 때 캄보디아에 갔었는데 벌써 지금 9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째가 한 살 한 살 커갈 때마다 우리가 캄보디아에서 이만큼 살았구나라고 돌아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9년을 이렇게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고 정말 감사로 살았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도 늘 감사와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잠시 캄보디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캄보디아는 동남아시아, 인도 차이나 반도에 있는 나라입니다. 중국, 태국, 그리고 라오스, 베트남과 인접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캄보디아를 공산국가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캄보디아는 공산국가가 아니라 입헌 의회 군주제 나라입니다. 일본 또 영국 또 태국처럼 왕이 있고 총리가 있는 나라입니다. 공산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선교가 자유로운 나라입니다. 자유롭게 교회를 개척할 수 있고 또 자유롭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또한 캄보디아는 참 가난한 나라입니다. 최근 10년 동안에 급속도로 성장했지만 여전히 최빈국의 나라입니다. 9년 전만 해도 카페나 큰 마트 같은 게 거의 없었지만 9년 사이에 정말 놀랍도록 발전해서 카페들이 정말 즐비해 있고 큰 마트들이, 대형 마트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또 캄보디아 하면 제일 많이 떠오르시는 게 앙코르왓 사원입니다. 그리고 킬링필드 사건입니다. 킬링필드는 70년대에 공산주의 사상으로 동족 200만 명을 학살한 사건입니다. 캄보디아는 참 가난한 나라이기도 하지만 참 아픔이 있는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저는 캄보디아에서 지방 교회들을 도와서 교회들이 든든하게 서갈 수 있도록, 또 목회자들이 목회를 잘할 수 있도록 교회들을 돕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는 이미 감리교단이 세워져 있고, 또 캄보디아 감리교 신학교가 세워져 있고, 지방마다 감리사가 있습니다. 깜퐁치낭이라는 지방이 있는데 이곳에는 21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저는 이 지방의 감리사를 도와서 그 지방 교회들을 함께 돕고 또 함께 예배도 드리고 또 깜퐁치낭 지방의 현지 교회들이 잘 설 수 있도록 돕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깜퐁치낭 지역 교회들 중에 오래되고 낡은 교회 12곳을 리모델링을 하였습니다. 또 깜퐁치낭 지방 변방의 산 아래에 생수교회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아이들 제자훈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생수교회를 현지 목회자 감리사가 소개시켜 주셔서 그곳에 갔었는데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2시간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근데 9시 예배라고 해서 정말 새벽같이 나가서 그 교회에 도착했는데 예배를 드리지를 않는 겁니다. 9시가 됐는데도 아무도 없고, 목회자 나이가 많으신 목회자 한 분만 계시는데, 그래서 막 마음이 되게 어려운 마음이 찾아와서 집으로 돌아갈까 말까, 교회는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지? 자꾸 막 그런 마음이 찾아와서 정말 가려고 몇 번이나 막 일어났는지 모릅니다. 근데 9시 반 정도 됐는데 어느 한 아이가 이렇게 교회로 오는 것입니다. 그 아이의 이렇게 눈을 봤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힘들게 왔지만, 예배 시간도 지키지 않았지만 그 한 아이를 위해서 네가 이 교회에 왔으면 좋겠구나라는 마음을 주셔서, 환경이나 상황은 정말 오기 싫은 마음이 들었지만 정말 그 아이 한 아이를 위해서 그곳 가운데 열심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정말로 그 한 아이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 교회에서 제자 훈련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깜퐁치낭 지방 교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생숙교회, 특별히 그 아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공주중앙교회 창립 70주년 기념으로 건축한 벙뜨러교회 건축 보고를 하겠습니다. 공주중앙교회를 통해 번띠어이민제라는 그 지방에 벙뜨러 마을에 교회를 건축했습니다. 벙뜨러교회는 1996년에 교회가 세워졌고 2001년에 나무예배당이 건축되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에 예배당을 다시 건축했습니다. 현재 목회자인 최해사렘 목사가 지금 사역하고 있는데 이 목사의 아버지가 이곳에서 먼저 목회를 했고 딸인 최해사렘 목사가 그 뒤를 이어 목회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주변에 길들과 집들이 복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대가 높아지는 바람에 비만 오면 벙뜨러교회에 물이 차고 토사들이 들이쳐서 교회를 다시 건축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감사하게 우리 공주중앙교회에서 건축을 맡겨주게 되었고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0년 11월 23일에 건축을 시작했고 2021년 4월에 완공해서 봉헌을 하였습니다. 2020년 10월 20일에 공주중앙교회에서 건축비 3,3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달러로 총 28,900달러를 송금을 받았습니다. 벙뜨러교회는 가로 8m, 세로 13m, 104제곱미터로 약 31평입니다. 건축비로 약 27,967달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남는 재정 933달러는 사역비로 쓰게 됐고 또 벙뜨러교회 헌금으로도 사용했습니다. 2020년 11월 22일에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교회 예배당을 원래 처음에 허물려고 했는데 최사렘 목사가 그 교회를 남겨둬서 나중에 뭐 아이들 교육하는 데도 쓰고 할 수 있게 그냥 남겨두자고 해서 그 교회를 남겨두고 옆쪽에 복토 작업을 한 후에 새로운 교회 예배당을 건축을 했습니다. 코로나 시기였지만 감사하게도 차질 없이 건축을 잘 진행했습니다. 2021년 4월 8일에 교회를 완공하였고 새로운 성전에서 매 주일마다 어른과 아이들 50명, 60명가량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최혜세련 목사가 아이들이 학교를 끝나면은 방과 후 교실을 열어서 영어도 가르치고 또 캄보디아어도 가르치고 그런 사역들을 하고 있고, 주일에는 아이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공주중앙교회에서 캄보디아 벙뜨러 교회를 건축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늘 생각나실 때마다 우리 벙뜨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벙뜨러 교회를 또 맡은 또 최세레 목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직은 또 열악한 또 환경이기 때문에 또 목회하기에 참 그렇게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목회자와 또 교회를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 요한 1서 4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인데 좀 짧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으니 너희도 이처럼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캄보디아 땅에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시작되기 바로 직전에 제가 신학교 사역을 했었는데 신학교에서 한 2년 정도 사역을 했습니다. 네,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서 이제 사역을 내려놓고 이제 다른 사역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신학교 사역을 내려놓고 이제 돌아가려고 할 때 어떤 신학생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는 그 전까지 이제 2년을 돌아보며 제가 신학교에서 잘했을까? 뭐 2년이랑 짧은 시간이지만 내가 여기서 무엇을 했을까? 내가 이곳에서 정말 이 신학생들에게 도움이 됐을까? 약간 그런 마음도 있었는데 그 신학생 한 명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선교사님이 계셔서 사실 우리 신학생들이 말은 하지 않았지만 저희들 참 행복했습니다. 선교사님이 말씀도 그렇게 많지 않으시고 저희에게 이렇게 막 말을 많이 걸어 주시진 않았지만 선교사님의 행동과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고 선교사님을 통해서 그 사랑을 저희들이 느꼈고 받았습니다라고 저에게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 고백을 받았는데 그 전까지는 제가 신학교에서 어떤 영향력을 끼쳤을까, 내가 정말 폐해를 끼친 건 아니었나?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그 신학생의 말 한마디 때문에 그렇지, 내가 말 많이 하지 않아도 정말 그 아이들이 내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구나라는 것을 정말 그 학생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처음 제가 신앙생활을 했을 때 만났던 목사님이 여기 계시는 양형 목사님인데요. 그때가 2007년도였을 것입니다. 저는 뒤늦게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뒤늦게 이제 교회를 나왔는데 그 전까지 목사님에 대한 이제 선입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교회를 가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목사님들에 대한 그런 선입견이 있었기 때문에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았는데 저를 인도한 저의 친구가 이제 양형 목사님을 이렇게 소개해 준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인사만 짧게 하고 그냥 집에 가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양형 목사님이 저를 이제 바라보시면서 손을 내미시면서 양형 목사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눈 안에서 제가 예수님의 사랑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과 악수하는 그 순간에 제 마음이 녹아버렸고, 아, 이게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이구나라는 것을 양 목사님을 통해서 제가 느꼈고 그 사랑을 받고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제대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양 목사님을 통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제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게 제 마음 가운데 정말 끊임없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 캄보디아 땅에서 정말 그 사랑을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말을 한다고 해도, 수많은 어떤 제가 일을 한다고 해도 제 마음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 전달될 때에 그것이야말로 정말 큰 전도의 힘이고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품고 세상 속에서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정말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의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되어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 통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캄보디아에서 사역하고 있는 좀 사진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함께 봐주시고 영상이 끝난 후에 함께 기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 부탁드립니다.
아픔 많은 세상에 주의 복음 들고 부르심 따라갑니다. 슬픔과 고통이 가득한 이 땅에 눈물을 닦아주려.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 묻으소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이곳에 세워짐이 마지막 호흡이 끝이 날 때까지 나는 나아가리. 그날에 그토록 보고픈 주 얼굴 보리. 어쩌면 내 삶을, 어쩌면 내 삶을 전혀 돌볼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보내시고 나를 보내시고 무너진 그 땅에 내 생명 묻으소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교회가 이곳에 세워짐.
네, 반주해 주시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